안녕하세요 여러분, 듀의 다육일기입니다. 오늘은 keeping 삼십육 일차입니다. 오늘은 안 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조금 남아서 잠깐 들렸다 갑니다. 오늘은 떼보내에서 구매했던 다육이들 분갈이해서 이렇게 옮겨두고, 여기는 치와 엔시스 삼 두짜리 수입창이고요. 창은 아니고 수입 다육이고요. 뿌리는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뮬란. 얼굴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정도 보이네요. 둥글둥글한 입장이 너무 귀엽죠. 그리고 얘는 젤리 카운트. 얘도 수입 다육인데 얼굴 두 개짜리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로 보내주신 샤를로즈. 저는 이렇게 이번에 네 개 신입생이 있고요. 엄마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다육이 새로운 것도 있습니다. 초코 젤리고요. 얘도 수입이라서 뿌리는 없어요. 이렇게 캔디 화분에 올려놓았답니다. 야, 근데 군생이라 정말 멋있지 않나요? 그리고 오늘 와서는 요 아이 세 개 분갈이 해줬습니다. 좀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줬고요. 세븐나이츠, 모아레, 크림티입니다. 오늘의 기점으로 더 이상 약간 물도 자주 안 줄 예정이고 분갈이도 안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겨울이라서 보온 때문인지 커튼을 더 많이 쳐서 물도 좀 많이 빠진 느낌이고 물 주고 간 게 많이 안 말라 있는 것도 있네요. 이제는 그냥 관상 지켜보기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 것만 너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오늘은 시간이 난 김에 이웃님 테이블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웃님은 별님이세요. 별님은 이렇게 디귿자로 된 다이를 두 개 쓰고 계신답니다. 그럼 이쪽부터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는 직접 만드신 밭이에요. 이렇게 밭 테이블 선반을 하나 만들고 안에는 쇼미에서 만든 흙을 이렇게 채워두시고 이렇게 다육이들을 키우고 계십니다. 이야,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게 한눈에 봐도 와, 비싼 애들이 엄청난 것 같아요. 보세요. 와, 바닐라 비스금 정말 멋있습니다. 가운데는 꽃대인지 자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바닐라 비스금이 색깔이 진짜 달달하네요. 야, 근데 딱 봐도 이렇게 흙이 좋아 보여서 그런지 다육이들이 정말 건강해 보입니다. 여기는 에보니 금도 있고 야, 몸값 거한 마리아 금도 있습니다. 얘는 마리아 백룡금이고요. 야, 금종자가 정말 많네요. 금을 좋아하시는 이웃님인가 봅니다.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 와, 얼굴이 세 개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마리아 철화금도 있어요. 야, 얼굴은 쪼매나도 이게 무려 제이드 스타 금이네요. 제이드 스타 금, 하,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이야, 저는 꿈도 못 꿀 다육이들이 진짜 많이 있네요. 올게임 무지금. 얘는 환엽 심청이래요. 포스가 장난 아니죠. 저는 딱 유튜브에서만 보던 값비싼 다육이들을 이렇게 실제로 보게 되네요. 얘는 에보니 금입니다. 야, 정말 멋있어요. 가해로는 이 꼬지도 이렇게 하고 계시고 정말 멋있죠. 이렇게 큼직큼직한 화분이 많으세요. 야, 먼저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 저는 작게 작게 엄청 많은데 큼직큼직하면서도 비싼 다육이들이 정말 많으시네요. 이렇게 적심도 하시고 자구들도 엄청 많이 나오네요. 레오파드금, 얘는 마리아고. 이 적심하시고 이렇게 쏠쏠한 재미도 보시는 것 같아요. 질리언금 보이고 쟤네는 라울들인 것 같아요. 뭐 얘는 적심했는데 철화가 나왔어요. 이름은 모르지만 얘, 얘는 치와와 금인데 적심했는데 이렇게 철화가 나왔네요. 마소니아도 있고. 와, 진짜 이름만 들어봤던 다육이들이 정말 많아요. 이야, 역시 다육이를 오래 하신 분인가? 아, 몇 번 이야기를 나눴지만 좀 진지하게 나눠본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야, 여기 마왕 크기 한번 보세요. 정말 멋있죠? 창들이 제 거는 잽도 안 되네요. 흑탄자. 정말 멋있어요. 연지 뒤로는 일렉트라? 루미도 있고. 와, 이 파랑새 한번 보세요. 크기가 정말 커요. 제 손만큼 손만한 파랑새입니다. 여기도 제이드 스타가 있고, 야, 얘는 독일 샴페인 같은데 가운데 빛깔 한번 보세요.
저기 뒤에도 와, 여기 나나후꾸미니 보이시나요? 정말 크죠? 옆에는 모르고 되게 대형 다육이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긴잎적성 한번 보세요. 정말 멋있네요. 그냥 베라가모, 저도 베라가모 하나 있는데 크기가 엄청 크세요. 진짜로. 제 주먹만 해요. 저가 손이 큰 편인데도. 야, 마디바 두 개 너무 멋있네요. 야, 우리언느 포스 한번 보세요. 저는 우리언느 망했는데 얘는 유아독존인가 봅니다. 야, 철화도 많고, 야, 짧은 잎적성. 이게 그렇게 키우기 힘들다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다글다글하게 키우고 계세요. 멋있네요. 멋있습니다. 이쪽은 약간 국민이들도 있고 금 종류도 많네요. 음, 살구미인금 한번 보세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야, 저는 역시 국민이를 좋아해서 그런지 국민이에게 눈길이 가네요. 와, 호피 방울금 멋있죠? 뒤에는 우주목금인 것 같고 원종 복랑금도 있고 방울복랑금 너무 귀엽습니다. 야, 이건 이름 모르겠는데 너무 멋있어요. 너무 다육이 멋지게 잘 키우고 계세요. 금을 좋아하시고 창을 좋아하시고 또 철화도 좋아하신 그런 것 같아요. 야, 너무 멋있죠? 얘는 잭팟 치와와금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야, 이 메비나금 묵은 것 같은데 정말 멋있습니다. 야, 여백 색감 보세요. 이 라꾸분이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제 테이블이랑 비교해보니 이렇게 또 값비싼 다육이들이 있는 걸 보니 재미가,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야, 진짜 창들이 한 팔십 퍼센트는 이루는 것 같아요. 야, 여기 첼로 한번 보세요. 멋있죠? 야, 여긴 또 창들만 이렇게 합식을 해놓으셨네요. 야, 뒤에 있는 저 백봉도 정말 멋있습니다. 요즘 제 백봉도 그런데 약간 겨울이라 그런지 이렇게 하엽이 지기 시작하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아이시 그린, 어, 멋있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커요. 이분은 keeping die를 두 개를 쓰셔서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이 보이네요. 부럽습니다. 저희도 한 다이 더 쓰고 싶은데 아직 자리가 없네요. 이 캔디 화분 시리즈 멋있지 않나요? 여기에는 리톱스들이 주로 있어요. 이야, 리톱스들이 널찍널찍한 집에 있네요. 이 풍경 화분의 리톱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오늘은 제 이웃님인 별님의 테이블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리톱스도 많고 창 종류도 되게 많고 진짜 또 헉소리 나는 가격대의 다육이도 정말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이렇게 구경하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랜선으로나마 좋고 예쁜 다육이들 구경하시면서 재미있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